요즘 컵 들다가 손이 덜덜 떨리나요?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이건 뇌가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단순히 체력이 떨어져서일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은 손떨림의 주요 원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파킨슨병 초기, 휴식 중에도 손이 떨리고 걸을 때 팔이 덜 흔들리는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신경과 전문 진료가 필요합니다. 본태성 떨림, 긴장하거나 글 쓸 때 유독 심해지는 떨림, 양쪽 손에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유전적 요인이 큰 편입니다. 갑상선 기능 항진, 심장 두근거림, 체중 감소, 땀이 많아지는 증상이 함께 있다면 호르몬 이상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손떨림은 뇌 신경계, 호르몬 이상까지 연결될 수 있는 증상입니다. 가볍게 넘기지 말고 반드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. 오늘부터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. 지금 구독해두고 가까운 사람들과 꼭 공유하세요.